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야루입니다. 오늘은 일본어 문법의 4대 골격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일본어 문법 하면 가장 뭐가 생각이 나시죠? 저는 일본어 문법 하면요, 이게 집을 짓는 거다라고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집을 짓기 위해서는 땅을 파고 그 다음에 기둥을 세우지 않습니까? 이 기둥에 해당하는 것에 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일본어 문법은 동사 문법입니다. 동사로 시작해서 동사로 끝난다라고 해도 무리가 없죠. 물론 형용사, 명사, 조사, 접속사 이런저런 문법이 있습니다만은 일본어 문법은 동사 문법이 핵심입니다. 그러면 그 동사 문법의 핵심에 해당하는 것이 ます、て、た、ない형인데요. 그러니까 동사가 ます랑 결합을 할 때, 동사가 て랑 결합을 할 때, 동사가 た랑 ない랑 결합을 했을 때 어떻게 바뀌는가가 충분히 입으로 연습이 돼야 됩니다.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일본어 문장은요, 거의 90% 이상이 동사에다가 ます 결합하고, 동사에다 て 결합하고, 동사에다가 ない가 결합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요, 일본어 문장, 일본어 회화를 이렇게 말을 하려고 했을 때, 동사가 ます랑 결합하는 것이 제대로 안 되고, 동사가 て랑 결합하는 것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면요, 그러니까 결코 일본어 회화 문장을요, 단 한마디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달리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여기 아주 훌륭하게 보이는 나무가 있는데요. 이 나무에 뿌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본어라는 나무의 뿌리에 해당하는 것이 동사입니다. 이 동사에서 쭉 가지가 올라가 가지고 중요한 네 개의 가지를 이루는데, 그게 첫 번째가 ます형입니다. ます형에는 기초과정에서 10가지가 있죠. 마셔 뭐뭐합시다, たい 뭐뭐하고 싶다, 나가라 뭐뭐하면서, 니 뭐뭐하라 목적, 이렇게 10가지 정도가 있고요. て형에는 일단 세 가지가 있죠. 과거에 타 뭐뭐했다죠. 그러니까 가정에 타라 뭐뭐한다면 가정.
그 다음에 たり 뭐뭐하기도 하고 나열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て 플러스 보조 동사의 형태로서 막 10가지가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てください 뭐뭐 해주세요, ている 뭐뭐 하고 있다, 뭐 てみる 뭐뭐 해보다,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것이죠. 그리고 타형에는 8가지가 있는데, たほうがいいです 뭐뭐하는 것이 좋다, 뭐뭐하는 편이 좋다, 상대방한테 권유를 할 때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たことがあります 해주면 뭐뭐한 적이 있다, 경험의 유무를 나타내는 거고요. 이렇듯 타형에는 8가지, 그리고 우리가 나이형에는 7가지가 있죠. ないでください 뭐뭐하지 말아주세요. ないほうがいいです 뭐뭐하지 않는 편이 좋다. 자, 이렇듯이 동사를 갖고 하나를 갖고 ます형, て형, た형, ない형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동사 하나가 몇 가지로 활용이 되는 거 아니에요? 약 45개 이상으로 ます, て, ない, た형을 통해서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ます랑 결합을 할 때, て랑 た랑 ない랑 결합을 할 때 충분히 입으로 반복해서 연습이 돼야 됩니다. 1그룹 동사, 2그룹 동사, 3그룹 동사랑 결합을 할 때 어떻게 바뀌는가를 알아야 되겠죠. 자,
1グループ、話す、話します。話して、話した、話さない、行く、行きます。行って、行った、行かない、聞く、聞きます。聞いて、聞いた、聞かない、飲む、飲みます。飲んで、飲んだ、飲まない、立つ、立ちます。立って、立った、立たない、笑う、笑います。笑って、笑った、笑わない、乗る、乗ります。乗って、乗った、乗らない。2グループ、見る、見ます。見て、見た、見ない、食べる、食べます。食べて、食べた、食べない、乗り換える、乗り換えます。乗り換えて、乗り換えた、乗り換えない。3グループ、する、します。して、した、しない、来る、来ます。来て、来た、来ない。
잘 들어보셨습니까? 동사가 ます, て, た, ない랑 결합하는 것을요, 입으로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말을 할 때마다 동사가 ます랑 결합할 때 어떻게 바뀌지? て랑 결합할 때 어떻게 바뀌지? 하면서 자꾸 헷갈린다고요. 그러니까는 말을 할 때마다 생각을 해야 되고 하니까 회화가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과정일수록 동사의 활용 부분을 소리내서 충분히 연습을 하라 이거예요. 몇 번? 20번 이상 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그룹 동사의 わかる, 알다, 이해하다라는 동사를 연습을 해본다면 わかる,わかります,わかって,わかった,わからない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연습을 하라 이겁니다. 아임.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동사가 ます랑 결합을 했을 때 활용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다라는 동사 見る, 말하다라는 話す라는 동사를 놓고, 그러니까 봅시다, 보고 싶다, 보면서, 보러, 보기 편리하다 이런 문맥을 만드는 거죠. 한번 들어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見る。映画を見ます。一緒に映画を見ましょうか。新しい製品が見たいです。ドラマはあまり見たくないです。昨日は本を見すぎました。明日は富士山を見に行きます。字が大きくて見やすいです。字が小さくて見にくいです。時間ないよ、早く見なさい。見方はいろいろですから気にしません。話す。私が代わりに話しましょうか。話したいことが山ほどあります。そんなこと絶対話したくないです。野村さんと話しながらお酒を飲みました。彼の話し方は変だよ。それは私も話しにくいですね。私が直接に話しに行きます。本当のことを話しなさい。彼の性格なら話しそうです。彼の性格なら話しそうもないです。
잘 들으셨나요? 이렇듯이 동사 見る 하나만 가지고도 10가지 활용이 된다. 그 다음에 話す 말하다라는 동사 하나를 갖고 또 10가지 이렇게 활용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 동사 ます형의 10가지의 표현을 충분한 예문을 갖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ましょう 여기 앞에 보듯이 ましょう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렇게 예문이 쭉 있지 않습니까? 一緒に映画を見ましょう. 함께 영화를 봅시다. 日本語の勉強しましょう. 일본어 공부를 합시다. 이렇듯이 ます면 ます, 그 다음에 たい 뭐뭐 하고 싶다면 たい에 관련된 예문들을 충분하게 소리를 내서 공부를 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ます를 했으니까 て, た, ない형에 관해서 계속 연속해가지고 이렇게 동사랑 결합해서 이렇게 바뀌는구나, 이런 부분들을 한번
写真を撮る。彼女の写真を撮ったんです。写真を撮ったら見せてください。写真を撮ったり遊んだりしました。写真を撮ってください。写真を撮っています。写真は撮ってあります。写真は撮っておきました。写真を撮ってほしいです。写真を撮ってはいけません。写真を撮ってもいいですか？写真を撮っても構いませんか？写真を撮ってしまいました。写真を撮ってから食事をしました。写真を撮っていきます。犬の写真を撮ってきます。鈴木さんに写真を撮ってもらいました。野村さんが写真を撮ってくれました。それじゃ写真を撮ってあげましょうか。まず商品を見た方がいいです。日本で芸者を見たことがあります。映画を見たつもりで帰りました。一応サンプルを見た上で話しましょう。窓を開けたまま寝てしまいました。窓を開けた方がいいです。蓋を開けたことがあります。授業は早く終わったことはありません。会議は終わったばかりです。試合は終わったところです。試験が終わった後で映画を見に行きました。恥ずかしいですから見ないでください。あの映画はつまらないです。見ない方がいいです。子供には良くないですから見ないようにしてください。明日までに資料を見なければならないです。明日までに資料を見なきゃいけないです。明日までに資料を見なくてはいけません。その資料は見なくてもいいですか？周りの状況を見ないで考えています。周りの状況を見なくて失敗しました。
지금까지 동사 하나를 통해서 ますてないた와 결합을 해가지고 동사 하나가 40여 가지로 활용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겁니까? 그러니까 동사 하나만 외우면 40 몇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일본어 문법의 가장 중요한 4대 골격에 해당하는 게 ますてたない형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을 겁니다. 예, 동사가 ます랑 결합하는 것이 되지 않으면은요, 회화를 할 수가 없습니다. 기초 회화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ます랑 결합을 할 때, て랑 결합을 할 때 입으로 충분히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다양한 예문으로서 소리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동사 100개만 외우면은 ますてたない형과 결합을 해서 4천여 개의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그래서 일본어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요, 특히 동사가 ますてたない형과 결합하는 부분을 반복하고 반복해서 일본어 기초를 탄탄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